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 <laughs> 축구상 바이바이.
바이바이.
<laughs> 네, 여러분. 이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특별한 이벤트를 또 준비를 했는데요. <laughs> 여러분, 제가 선물도 진짜 많이 준비했어요, 여러분. <laughs> 그래서 뭐냐면 바로 랜덤 플레이 댄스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laughs> 네, 랜덤 플레이 댄스를 준비했는데 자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올라와 주시면 되거든요.
아, 어, 좋습니다. 그럼 제가 조금 어, 서이브 씨 좀 도와드릴게요.
네.
네, 좋습니다. 어, 나는 랜덤 플레이 댄스에 좀 자신 있다면은 올라오면 되는데 그래도 선물이 뭔지는 좀 알려주세요.
선물은 제가 <laughs> 올라오시는 분들에게는 전부 다 사인 씨디를 드릴 건데요.
네. 음. 음. 와!
<laughs> 이게 조금 이제 안 가지, 이제 갖고 싶지 않은 분들도 있겠지만 <laughs>
와! <laughs> 네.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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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예, 필요로 하는, 예, 그래요. 어, 지금, 어, 이제 무대 위로 저희가 한 선착순 한 열 분 정도를 좀 올려보려고 합니다만, 어, 지금 앞에 펜스가 쳐져 있어서 올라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먼저, 신청, 나도 한번 올라가 보겠다, 자신 있게 한번 올라가 보겠다, 손 한번 들어주시겠습니까?
좀 많이 들어주세요, 여러분.
예, 야, <laughs> 야, 조금 전까지 어, 사인 씨디 전달한다고 말씀드릴 때까지만 해도 분위기가 괜찮았는데 자신 있게 좀 손을 들어달라고 하니까 그러네.
<laughs> 맞아요, 여러분. 자신 있게. <laughs>
어, 지금 굉장히 우리, 어, 고대의 우리 학생 여러분들이, 학우 여러분들이 굉장히 샤이합니다. 네, 샤이해서. 자, 그러면, 어, 이렇게 가는 건 어떨까요? 일단 어떠한 랜덤 때, 랜덤 플레이 노래가 나오는지 한번 앞에 있는 학생들 한번 들어보고, 예, 자신 있다 하면은 무대 위에 올라와서 서이브 씨랑 사진도 찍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그렇지 않고, 어, 나는 조금 샤이해서 아래에서 하-, 하겠다 하면은 잘 보고 있다가 몇 명을 좀 지목을 해서 선물을 전달하는 건 어떨까요?
맞습니다. 어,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어, 어떤 랜덤 플레이 곡이 있는지 한번 청해 들어볼까요?
네.
네네. 어떤 곡인지 한번 들어봐 주세요. 들어봐 주세요.
Three, two, one.
예. 음, 네.
イライラおでこにつけてる怒り
아, 따라합니다.
잘 아시네요.
야, 따라, 따라, 따라.
<laughs>
おでこにつけてる怒りまイライラおでこにつけてる怒りまイライラおでこにつけてる怒りま。
어? 어? 자, 지금, 어, 올라오지는 않는데 자기 혼자 따라하기 다 따라합니다, 지금. 예, 지금 뭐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아, 조금 전까지 올라오실 분 손 한번 들어주세요 했는데 아무도 아주 그냥 정적이 흐르더니 노래가 딱 나오니까 지금 뭐 손을 그대로 따라합니다.
맞아요.
네, 요 노래가 있고요. 또 한 몇, 몇 개, 몇 곡이 준비돼 있나요?
맞습니다. 어, 많은 곡이 준비되어 있는데 <laughs> 네.
<laughs> 어, 그래요? 일단 맛배기만 보여줬어요. 자, 그러면 나 자신 있다. 예, 무대 위에 한번 올라오겠다.
맞아요.
어. <laughs> 야, 오늘 힘들, 힘들다, 힘들어.
여러분 많이 올라와 주세요. <laughs>
그러면 안 되겠습니다. 이 작전을 좀 바꿔서, 예, 바꿔서 쭉 가죠. 노래를 랜덤 플레이, 어, 플레이를 쭉 가고, 어, 어, 우리 서이브 씨가, 어, 서이브 씨가 함께, 어, 랜덤 플레이 댄스를 함께 해주시고, 저도 볼 테니까, 어, 잘 보시면서, 아, 이분에게는 선물이 가면 좋겠다 하면은, 예, 이렇게 좀, 예, 지목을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죠?
네.
네. 자, 그러면 샤이한 우리 고, 고대의, 어, 호랑촌에 온 우리 학우 여러분들과 지금부터 랜덤 플레이 댄스 시작을 합니다. 안 올라와도 돼. 괜찮아요. 예, 부담 버리고 나는 지금 있는 자리에서 마음껏 표현을 해줘야 열 분에게 사인 씨디 갑니다.
네.
오케이?
네, 좋습니다.
그건 자신 있죠? 예, 나는 자, 자신 있다 소리 질러. 사인 씨디 필요하다 소리 질러. <laughs> 자, 자.
여러분, 사인 씨디 막 라면 받침대로 써도 되고요.
예? 네.
꽃받침으로 써도 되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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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예, 잠깐. 아니, 지금 팬덤이 지금 막 거의 뭐, 어? 올라오고 있는데 그런 얘기 안 해도 돼. 예, 소중하게 다뤄줄 그런 팬분들입니다. 예. 맞죠? 예, 소중하게 간직할, 예, 우리 서이브 씨의 사인 씨디 필요하다. 지금부터 랜덤 플레이 댄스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어, 어, 아, 선물도 있어요?
맞아요.
잠깐만, 그러면, 어, 이렇게 할게요. 어쨌든 선물 주실 분들은 선정을 해주시고, 네. 어, 그 중에 무대에 올라오면, 어, 서이브 씨랑 사진도 찍고 동영상도 이렇게, 어, 뭔가 팬심을 좀 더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분이 있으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물이 많네. 가봅시다. Let's go.
화이팅!